물 묻혔어?
안 묻혔어.
안 묻혔어? 습설이야 지금?
조금. 엄마 이거 봐. 와. 와.
엄마!
오리 만들어 드릴게. 이야. 꼴꼴꼴꼴꼴.
아, 그렇게 해서 하는 거야?
안 나와.
아.
<laughs> 망했어, 망했어.
어머, 어떡해.
<laughs>
아, 진짜 이거. 습설이야 지금?
조금. 엄마 이거 봐. 와. 와.
엄마, 이뻐.
<laughs> 엄마.
차가워.
차가워.
응. 이렇게 밀어봐, 엄마.
눈이야, 눈.
밀어봐. 이렇게 밀어봐. 잘 되는 건 습설일 때 잘 되는 거야.
아, 습설이 안 되면 이거 누른 상태에서 하면 반 딱딱해지잖아.
어.
그러면
아, 한번 열은 상태에서?
열 때 보면 습설이 이렇게 뭉치는데 습설이 아니면 안 뭉치거든?
어. 어.
이렇게 이쪽에 반, 이쪽에 반 그러거든?
양쪽 가열을, 그러지.
그냥 딱 눌러갖고 물에 한번 풍덩 담갔다 하면은 딱 붙어.
어. 아. 어. <laughs> 어떻게 찍혔어? 찍혔어. 에, 눈이 됐네, 여기서 보니까.
에헤이. 눈 만들어줘.
눈만 들었네. 어디 보여줘봐.
엄마.
눈 됐어. <laughs> 이거 뭐야, 이거. <laughs> 메리골드야?
응.
에?
어!
아! <laughs> 역시 우리 엄마 장난감이야.
엄마, 머리 떨어졌네. 머리 떨어졌어.
집어넣고 다시 눌러봐.
들어가. 저봐.
다시 눌러봐.
들어가.
될까?
될래나?
통통 쳐야지, 그러니까. 그러다 그거 깨지겠다. 아래 위로도 안 돼.
안 돼. 아, 이거 물 붓나 한번 해볼까? 물에 붓는 테스트.
아, 그러지, 그러지. 여기, 여기.
한번 풍덩 담갔다 빼면, 응.
응. 그 정도? 여기다 떼봐봐.
그러면 이렇게 붙어.
오!
어후, 어후.
와, 그러네.
아, 안 될 때 이렇게 하면 돼.
아, 응, 그렇지.
얘는 이제 눈 더 갖다 해야지.
눈이 부족해. 아, 습설을 만들면 되는구나.
응, 응, 응.
너무 많은 거야?
눈 많아.
눈 많아. 오늘은 습설이라 괜찮다, 뭐.
아, 습설이라서 괜찮을 것 같아. 뚱뚱이 됐어.
아그, 한 시간 만에 녹아버리는 게 이렇게? 아유, 다 녹았네? 너도 녹고, 나도 녹고. 너네는 더 많이 녹았네? 뭐야? 입이 없어, 얘는. 너무 많이 녹았는걸. 아유, 얼음이 돼가네. 바람 맞으라서. 그렇구나.